안녕하세요. 북아현뉴타운 재개발 전문부동산 성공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북아현 삼 구역 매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북아현 삼 구역 내에 있는 빌라 매물입니다. 평가액은 삼억 초반, 프리미엄은 구억입니다. 임대가 일억 후반에 들어가 있어서 초기 자금은 십억 초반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. 재정비 촉진계획 변경 통과 이후 북아현 삼 구역은 프리미엄 상승이 기대되고 있습니다. 북아현 삼 구역은 총 사천팔백여 세대의 대단지로 현재는 삼성과 래미안의 시공사 선정이 완료되었고 조합원은 약 이천오백육십여 명입니다. 일반 분양이 천삼백여 세대로 예정이 되어 있어서 북아현 뉴타운에서 가장 높은 사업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북아현 삼 구역은 이천팔 년 구월 조합이 설립되고 이천십일 년 구월 사업시행인가를 받았으며 이천십구 년 김흥렬 조합장이 선출된 이후 이천이십일 년 시월 현재 촉진계획 변경을 준비 중입니다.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에서 팔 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오늘의 추천 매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이 매물에 대한 더 자세한 부분이나 다른 매물을 찾으신다면 저희 성공부동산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